가보자.
그래, 적당 그러면
아, 근데 진짜로 한 달만 놀릴게.
저기 문 걸려져 있잖아.
한 달.
오래 걸릴
앞으로 그냥 차를 갖고 오지 말아야 되겠다.
아, 그러네.
야, 너 차치도 모이면 안 돼.
가볼까?
차를 안 갖고 와서 차 아직도 안 뺐어 이거
여기가 저거
아, 1, 2번.
아, 내가 콘서트 보일 때마다 어? 전기차 아니냐 이러면서.
나 쉬면 안 돼? 그러면 내가 갔다 올게.
어? 아니, 여기서 하자.
내 차를 알아봤는데?
아니야? 야, 너 아니야?
창엽이 딱 닮은데?
아니, 저기 걸려져 있는 것 같아서.
아, 그래?
딱 보자마자 이성을 막 죽여버려야겠다 이러던데.
나 좀 쉬어야 된다, 아니야?
아니야.
야, 빨리 그렇다고 해.
쉬어야지.
어떻게
걔 다음 게임이야?
명준이 형 그 연속 게임이야. 그거 비밀이야.
어. 아니 뭘 몇 번을 말해.
오!
계속 안 닮았대. 신형 맞니?
야, 소연아, 너 친구들 너랑 결이 비슷.
신형 맞아요.
뭐 오빠? 아니, 깜짝이야. 뭐?
야, 표정 풀어라잉.
다들 되게 닮았다 생각했어.
그러니까 다들 닮았다 그러는데.
근데 얘네는 닮았다의 기준이 좀 달라.
내가 볼 땐 풍채야 그냥. <laughs> 아 근데 진짜 닮았다 할 거면 이렇게 둘을 보고 닮았다 하는 거긴 해.
그러니까 얘네가 기준이 다른 거야.
어, 너네가 좀 높긴 하다.
아니야. 근데 저 둘도 처음 봤을 때는 닮았지 계속 보면은 확실히 다르거든.
형 근데 그 화장 안 하고 있으면 진짜 똑같아.
형, 진짜 뒷모습 보면 똑같아요.
뒷모습은 똑같긴 해.
근데 맞지 않아? 화장 안 하고 있으면 똑같이 생겼어.
아, 좀 희수 알바도 좀 대신 나가주고 좀 해라.
걸었는데.
어? 희수 알바 좀 대신 나가주고 해줘.
그러니까 내가 분신이 생긴다면 약간 이거 아니야.
야, 내가 볼때 그래도 몰라. 너 그냥 마스크 끼고 아 감기 걸렸어 이러면 몰라.
두 개로 하겠다, 이거. 두 개가 상대해서
자동 사냥으로 레벨업 아니야.
와, 개꿀이다.
아, 네.
두 개는 뭐야?
저희 다른 모임.
아 근데 안돼. 강현수는 시험할 때 화장을 안 하는 버릇이 있어.
누가?
강현수.
두 개만 쓰고 갔다 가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이 돼.
오빠한테 물어봐가지고 저기 첫 번째 걸었는데 첫 번째 두 개가 걸려있는 거야, 네 개 걸려있는 게 아니고. 근데 두 개가 걸려있어서 이게 게임을 한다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아, 유나, 유나.
그러니까
그거 그냥 들고 던져버려. 두 개씩 걸지 말라고.
아니야, 아니야.
어.
애기한테
아니 게임은 네 개씩 하면 던져버리면은 이제 사람들이 아무 말도 못해.
여기도 있는데? 여기 두 개, 세 개인데?
그러니까 저거 다 던져버리고 다음에 우리 게임하면 되는 거야.
유나, 1번에 우리 지금 몇 번째야?
야, 오히려 내가 던지면은 뭐야 이 사람 하면서 욕먹어.
두 번째인데 첫 번째 두 개가 걸려있는데.
냅둬. 그냥 하는 거야.
마음에 안 들면 진짜 던져버리면 된다니까.
그러니까 너가 가서 그거를 발로 찰 수 있는 용기가 있으면 하고 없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어.
아니면 되게 자연스럽게 갖고 와서 써.
아, 합쳐놓고 어?
새 것도 아니야. 새 것도 아니야.
<laughs>
개?
아, 난 그럴 용기가 쉽지 않다.
오늘 투표 안 하면 다 내쫓죠.
김명준?
투표 안 하고 온 사람들 다 쫓을까?
누구야? 와, 저기 포트 체인지도 했어.
아, 일단 김명준 내쫓아.
아, 어디?
왜 이런 것도 명준이 형이야?
몇 번째? 어?
그래서
항상 이런 장면에 명준이 형이 존재하면 저 형은 대단한 사람이야.
여기 포스테이지래.
은수야, 그게 됐으면 A조지. 은수야, 그게 됐으면
할 수 있는 날들?
저 오빠 내가 나오라고 해.
A조지.
저것도 계속 하는 거야.
그거 하나 없어.
아, 어떻게 말하는
뭐라 하지 말아야겠다.
몰라. 나 아무리 생각해도 언니가 말했을 때 3더하기 그게 아니고 포트체인지에 이것까지 간 것 같아.
아니, 포트 체인지는 맨날 가.
아, 와, 나는 세트 했다는
형 있어?
아, 그건 아니지.
소리 그거 얘기한 줄 알고.
여기 나도 있어.
뭐야 이거? 나노레이?
잘라. 왜 못 자르는데?
뭐야?
나 잘못 이해했어.
너 진짜 이러고 10년 동안 하면 잘릴걸?
에이, 포트 체인지는 그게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손톱으로 10년 동안 긁으면 안 잘리겠니?
한 1년이면 잘릴 듯?
근데 저쪽에 그렇게 빨리 끝날 수
1년에 한 가닥.
넥센? 넥센.
영어 쓰지 말아주세요. 못 알아들으니까요.
근데 진짜
한국어 쓰지 말아주세요.
되는 거겠지 언니?
아, 미안. 한번 기다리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승학이 두 차례에서 진짜 이상한 곳으로 올라가는데?
나이스.
아니 저기 다 걸려 있는 거 아닌가?
정현수였나?
아 지금
안 좋은 상태에서 찍은 거야. 초치해졌을 때 찍히지 않았어.
승학이 어디 갔어? 아, 게임 중이라고?
게임 중에 찍은 거야.
도라이네.
도라이인데? 아니, 나한테 줄 끊어달라고 해서 게임을 하는데?
자, 자기가 승학이랑 친하다. 거수. 승학이랑 친한 사람.
너 승학이랑 친하지?
야야야. 파우스한테 파우스한테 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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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스. 하우스 공주 공주.
뭐야 이게?
승학이 채야, 승학이 채.
빨리 끝내야 된다, 너.
그 와중에 다 안 끊어줬어.
아 이거 한 번에 잡고 쫙 할 수 있게 한 줄씩 끊어가지고 하는 거야. 한 줄 띄우고 끊으면은 쫙 잡고 하면 막
형 빨리 줄 끼워달라고. 형 집에 있잖아.
줄을 내가 끼우라고?
어, 형 끼워서 빨리 메고 오라고.
개소리야 그게.
와우. 이것이 A조? 아웃이다.
이거 아니면 이거.
야, 몇 대 몇이야? 올제로야. 올제로 20대 20?
과연 뭘까?
Oh shit. 한참 남은데.
아무거나 먹어.
아니, 두 개밖에 못했어. 2시간 안 돼.
형 상관없잖아. 걔도 상관없어.
우와. 거의 2층에서 떨어졌다.
누구랑 나 너랑 찢어서 해.
그래도 되고.
메이존 다리가
너랑 스트레스 받아. 아, 너랑 해야겠다.
콩을 따면 같이 따고 이름을 같이 잃어.
야, 너랑 나랑 찢으면 그러면 본전은 찾는 거 아니야?
어떻게든 본전을 찾아.
그게 이득 아니야?
뭐 행상해도 되고 깨별로 해도 되고. 상관이 없지 싶은데 68하고 65하고.
1번 해봐.
8번이 제일 나은데 왜?
아, 그렇네.
그냥 저러시면 조금만 입만 마인드긴 해.
오케이, 찢어.
한번 물어보고.
65하고 68은 갱강갱.
오케이.
동아리
나 올렸던 이유가 형이 그때 못할 것 같다 해서 내가 계속 공격적으로 한 거지.
길을 길을.
같이까지는 아니고 몇 명 돌아가면서
공격적으로 했던 게 형이 생각해봤다.
너구리 하나에
저번 주에 말해 난 기억을 했어. 나는 그 공격적으로 해서
다른 분들 찍어놓은 나 혼자 올리면 되는 거야.
수업을 오히려 그걸 매긴 거야. 수업을 받아서 수업을 반성을 하는 거지.
그게 언제 끝나?
스매시하고 네트 걸리면 상관없어.
와.
나도 갈 거야.
아, 이거 사진 보고 아무도 안 왔어.
나는 보고 조롱만 하고.
괜히 그니까.
아, 나는 많이 갔을 줄 알았어.
아니, 난 내가 올리고서.
어, 많이
우리 나머지 한 명 누구야? 희수 어디 갔어?
내가 웃으면서 4개씩 넣으라고 말씀드렸어.
맞다. 오.
언니가 옆에 가서 말해주고 왔어.
뭘?
게임하려면 4개씩. 헷갈려서 여쭤보러 왔어요.
동글동글하잖아.
가지고 올 테니까 보내 조심해야 돼.
수비. 아이고. 못했다, 창아가.
드롭을 쳐본 적이 없어가지고. 스매시까지 오케이.
좋다니까.
다 네트 네트 네트.
왔다.
다 약간 네트에 걸쳐가지고 게임하는 너무 이제 전략 게임이 돼.
아, 형도 게임이잖아.
한번 들어가.
보내셨나요?
23,000원이요.
아, 네. 아, 고마워, thank you. 아, 했어, 했어. 고마워, 고마워.
동방 파티에? 언제?
일단 내가 오늘 세 번째를 하는
근데 언제 하는데? 나 계절학기 하는데. 어? 계절학기 시작 전에 날짜가 써 있어.
한 개만 더 할래?
날짜 누가 알려줬는데? 그래? 재밌겠다.
나랑 섞어서 하자.
볼까? 거의 끝날 것 같은데 이제.
근데 섞어도 두 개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재렬이 형 뭐 할 거야? homework 할 거야?
나 마리를 픽 시험 봐.
게임 있어? 게임 하나 잡을래?
어떻게 잘 거냐?
현수 게임 있어?
셋이 하고 한 명. 세훈장?
세훈이 형 게임 있어, 게임 있어.
있어? 현석이 형 게임 있어요?
여기서 그냥 한 명 잡자.
현석이 형 할까?
아, 창이 귀엽지?
나 재영이 형이랑 하고 싶어.
아, 재영이 형 해 그러면.
그래, 그럼 재영이 형이랑 해.
너 재영이 형이랑 팀하고 싶다고?
아니 그냥 게임 하고 싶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잡자. 4번에 그냥 고르는 게 제일 빠르지 않을까?
일단 걸어놔. 아, 나.
저기서 걸어. 확실히 이게 피지컬이 다른 것 같아. 피지컬이 확실히
출겠지.
상학이 잘하던데. 상학이 대회에서 하는 거 진짜 왜 막 이제 가야지.
아 더워.
오. 오.
수비.
오. 봐봐, 은수네.
아니 저런 거 좋은 맞아.
아 더워.
야, 일로 와. 아, 나 그럼 일로 안 쳐.
아, 좀 힘들다. 너무 심한데?
그때 몇이야?
저 끝에는
어? 올제로? 아, 또 올제로야?
나 완전 레알 진짜다.
바꿔? 친구 안 보여.
저 걔랑 교대해줘야 될 애는 못 깨우고 나랑 교대해줘야 될 애는
오빠가 잘못했네.
나 이제 공부해야 돼.
미안, 먼저 갈게.
주변에 가는데 바쁘대.
영어 말하기 시험 봐야 돼. 영어 말하기?
와, 까비.
어떤 거가?
토픽.
도피 문제집 작가?
아니야. 학교에서 아마 강의 제공해주는 거
아, 진짜?
토익도 학교에서 강의 제공.
동창아 화이팅!
나? 토픽.
자격증 말고
아이고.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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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근데 딱히 그런 거 없어.
아, 그런 거 없어.
그냥 지금 열심히 하는 중.
따놓는.
아니 근데 현수가 이러고 준비하고 있는 거야. 준비가 됐구나.
훌륭한 사람이야.
동창이 진심이야. 아, 막혔어 막혔어. 와, 아니 저걸 저렇게 쳐? 힘이 좋으면 저걸 저렇게 쳐. 오, 형도 저거 쳐. <laughs> 키 큰 사람들 특징인가 봐. 와, 아.
아씨! 아씨!
그걸 왜 쳐? 우. 야, 창학이는 뭐가 돼 그러면? 창학이 지금 개빡게임 하고 있는데. 아, 저런 게 중요해.
혹시 이거 말하신 거야?
이거 연습 거.
혹시 나노 플레이어로 제가
야, 창학이한테만 공이 가면 끝나 게임이. 어? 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만. 역시 인생은 상대적인 거요. 나이스. 와. 아니 근데 이걸 되치기를 해? 1대0. 맞다. 끝났다.
맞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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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누구 편은 그냥 못 친다는 거야.
아, 빨리 끝나봐. 게임 좀 하게.
네.
빨리 끝나봐.
그 왜 안 끝나냐 여기?
그러니까 왜 안 끝나는 거야?
아, 들어오는 거야 아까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아.
어? 언니!
맞네. 1-0 1-0.
아예 못 친 사람.
땀 다 식었어.
초반에는
기수야 게임 있냐? 나 이거 끝나고 나도 게임 하자.
들어가 있는
왔다. 세훈이 형, 게임 할래? 나 게임 있어가지고.
아니 나도 있어.
그러니까 끝나고 형이랑
한 게임씩 하고.
성형?
나 X랑 할게.
어?
차라리 다 같이 아니면은
알았어, 알았어. 이건 지금 내가 살게. 아니 근데 나 지난번 음료수 못 먹었다고.
난 오랜만에 왔는데
형 못 먹었어? 내가 사왔잖아.
어.
원래 이랬나?
네가 먹었어?
너가 마셨어?
아유.
야, 아무도 내 음료수라 말을 안 해주더라.
아니 그냥 여기다 4개 올려놨다 했잖아.
어? 돌려줬잖아. 아웃.
오, 괜찮아.
끝났다, 끝났다. 드디어 끝났다, 드디어. 와.
아, 첫 게임.
나도 역시. 게임하자.
나?
어, 형.
어, 해줘. 잡아, 잡아.
형, 나.